안녕하세요. 오늘은 반다이 plamodel DIGITAL MONSTER REBOOT, 일명 디지몬 리부트 오메가몬을 가지고 온 가성비 kidult 가덜트입니다. 이 제품을 예정보다는 빠르게 리뷰를 하게 되었는데요. 그 이유는 반다이 plamodel 제품으로는 이 모델이 유일한데 심지어 재판도 정말 오랜만에 했던 제품이었거든요. 물론 재판했던 시기는 좀 지났습니다. 그 사이에 프리미엄이 많이 붙게 되는 제품이거든요. 반다이에서 피규어 라인업 중 하나로 발매 예정인데, 그렇게 되다 보면 이 제품도 이제 재판이 또 언제 될지 모르기 때문에, 물론 이제 피규어 라인업으로 나오게 되면 어, 디테일은 더 우수하겠지만 그만큼 금액의 상승도 따라오기 때문에 아직은 판매가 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알려드리려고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. 제가 당시에 구매했을 때는 약 삼만 팔천 원 정도 했는데 지금은 네, 많이 상승을 했거든요. 그러니까 더 상승하기 전에 겟하실 분들은 겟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래도 이 디자인 자체가 저와 비슷한 세대 혹은 저보다 어린 친구분들도 디지몬을 안다면 모를 수는 없는 디지몬이거든요. 우리가 알고 있는 뭐 기본적인 사항으로는 오메가몬은 성기사형의 백신종이며 궁극체 또는 초궁극체 클래스, 원인이 되는, 그러니까 합체가 되는 디지몬들은 워그레이몬과 메탈 가르몬, 그러니까 궁극체와 궁극체의 만남, 뭐 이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. 조금 더 덧붙이자면 로얄 나이츠의 뭐 소속 중 한 명이다 라고는 알고 있습니다. 제가 뭐 디지몬 전문 채널은 아니기 때문에 저도 자세하게 뭐 전문적으로는 알지는 못합니다. 그냥 이 디지몬이 좋을 뿐인 겁니다. 어, 아무래도 그리고 이제 조립 같은 경우는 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. 볼 조인트가 대부분이고, 어, 간단한 조인트라 많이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발매가 된 게 아니라 네, 보신 것처럼 제가 그냥 도색을 했습니다. 날개 같은 경우는 유광으로 도색을 했고요. 기본적으로는 블랙 색상에 골드는 타미야 골드가 아니라 메탈릭 골드를 사용을 해서 조금 더 은은한 느낌을 줬습니다. 그리고 지금 조명 때문에 잘 보이진 않는데 제가 이 부분도 이제 애니 설정이 좀 최대한 비슷하게 금색으로, 물론 이제 금색은 아니었는데 제가 좀 느낌은 해주었는데 조명 때문에 좀 잘 안 보이긴 하거든요. 음, 그리고 제가 검은색으로 도색을 한번 해보려고 하다가 알아는 봤는데 알고 보니까 오메가몬 즈왈트라는 버전도 있더라고요. 물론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성기사형의 백신종인데 뭐 블랙 디지트론에 의해서 검정색으로 뭐 변화가 됐다고 합니다. 방금 제가 뭐 조인트를 이용을 해서 이제 뺐잖아요. 그리고 이게 서로 이제 호환이 되다 보니까, 물론 이제 이러한 측면에서는 아무래도 반다이에서 만든 제품이다 보니까 반다이 제품끼리 호환이 되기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만들면서도 이거 뭐 gundam 부품들을 조금 더 활용을 해볼까라는 생각도 했습니다. 어, 그 예로 어, 얼마 전에 아마 올해인지 작년인지 정확히 기억나진 않는데 어, DIGIMON 극장판 버전에 조금 다, 또 다른 오메가몬이 있거든요. 거기서 약간 천사 날개형이 나오는데 뭐 반다이에서 나오는 그 gundam 파츠들을 이용을 해서 만드신 분들도 많이 있었습니다. 예전보다 급하게 소식도 알려드리면서 찍다 보니 더 자세하게 다루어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. 다음에 DIGIMON 관련해서 기회가 된다면 그때 더 자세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혹시 시간 괜찮으시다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가성비 kidult 가덜트였습니다.